과고 그딴 데 가봤자 학비나 퍼주다가 밑바닥 인생 못 면하는 거야.
아씨, 나 의사 되고 싶다고.
엄마가 병원놀이 해줄게. 너 의사해. 백 번도 더해 더.
아, 장난 아니고 진심으로 사람 살리는 의사가.
애 같은 소리 그만하고 철 좀 들어라. 너네 누나 반만 닮아봐. 네 누나는 이번에
백금 엔터테인먼트 장학생으로 선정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.
이천삼십오 년 에이아이가 대부분의 직업을 대체해버린 세상.
칠 등급 주민 서주인 신원 확인 완료.
이제 사람의 가치는 기계가 대체할 수 있는지에 따라 등급이 나뉘고 있었어요. 그리고
내일부터 유명고로 등교하면 되네. 학비 걱정은 하덜 말고 열심히만 해.
후원해주신 만큼 최고의 인플루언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저같이 기반도 없고 못 배운 저등급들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유일한 루트는 종합 인플루언서가 되는 방법뿐이었죠. 그런 면에서 전 진짜 운이 좋았어요.
와, 칠 등급? 나 저등급 처음 봐.
그래, 나도 일 등급 본 건 처음, 아, 아니 두 번째야.
오? 너 말도 해? 신기하다. 얘 개쩌는데?
이런 일 등급 애들, 그것도 이미 인기와 실력이 입증된 현직 인플루언서들과 수업을 받는 행운을 누리게 됐으니까요.
저등급들은 흙 먹고 산다는 거 찐이냐?
야, 말 함부로 하지 마. 흙에도 영양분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대신 사과한다. 그게 흙은 안 먹거든. 그래도 우리도 사람인데. 모기랑 다르게 성격 있는데 나도 마음에 들어. 난 별로. 우리 아빠 왜 저딴 걸 뽑은 거야? 백금 엔터테인먼트 회장의 막내딸 백장미. 너랑 같이 지원했던 애들이 어떤지 알아? 서커스 단원부터 가슴 세 개 달린 애들도 널리고 널렸었어. 근데 너처럼 진부하고 짜치고 구린 애가 뽑힌 게 난 아직도 납득이 안 돼. 얘한테 잘 보여야 계속 후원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두고 볼게. 실망시키면 바로 우리 아빠한테 말해서 어떻게든 제 가치를 입증해야만 했어요.
자, 수업 시작했다. 앉고 어그로 삼십이 페이지 배울 차례지. 장미가 읽어보자.
어그로를 강화하는 단어는 유명, 충격, 경악, 소름 돋는, 반전이 있다.
그럼 장미가 지금 배운 대로 한 문장 만들어볼까?
충격! 대형 스트리머 생방송 중 코 보형물 빼버린 반전이요?
역시 일 등이야. 야, 오늘 전학생 왔다며. 어디 실력 한번 보자.
어, 나 멀미 나서 창문 열었는데 스튜어디스가 나가라고 소리 지름 개충격. 낙하산 주고 뛰어내리라는데 이거 갑질 맞지?
<laughs> 뭐냐 쟤?
음, 어그로는 맞는데 비행기 창문은 안 열리는 거 알고 있지?
저등급 아니랄까봐 수준하고.
쪽팔려.
이 교시는 썸네일 시간. 오늘 쪽지 시험 보기로 했지. 각자가 생각하는 최고의 썸네일을 제작해서 제출하도록. 첫날부터 시험이라니 감도 안 잡히는데. 거기 컨닝하면 안 돼. 다른 애들은 이미 제출까지 하고 있었어요. 자, 우리 우기 썸네일부터 볼까?
여사친과 우정여행 간다는 남친 대리 참교육 가자!
계열받네. 어떻게 복수했는데?
<laughs> 내가 사연자 남사친인 척 해줬지 뭐.
연애 상담을 주 컨텐츠로 다루는 명옥답게 도파민 팍팍 터지는 썸네일이었어요. 그리 썸네일도 괜찮은데 국뽕 느낌도 있고. 고든 람지까지 기립박수, 바베큐 삼만 칼로리 오 분 컷, 먹방 인플루언서 동그리를 지나.
롤 세계 랭킹 일 위 갓재천 경이로운 반응속도.
재천아, 이건 그냥 네 이름빨 아니니?
그래도 볼걸요?
맞는 말이 더 재수없는 거 알지? 다음은 장미. 재벌이세 한 달 용돈이 겨우 삼만 원? 사실 전... 너 진짜 용돈이 삼만 원이야? 그건 다음 주 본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. 저 얌체 하여간 타고 났다니까. 마지막으로 우리 전학생이 뭘 만들었을까?
죄송합니다. 하긴 수업 첫날부터 쪽지 시험은 좀 어렵긴 할 거야. 그래도 뭐라도 해보지. 저게 한 건데요. 아이고, 의도한 거다. 재밌는 애가 들어왔네. 그럼 채점 들어갈게. 똑같은 인지도가 있다는 가정하에 누구의 조회수가 가장 높을지 보자고. 말도 안 돼.
선생님, 계산 똑바로 한 거 맞아요?
버그인가?
버그도 아니고 계산 오류도 아니야. 아직 진도가 안 나간 내용이라 이해가 어려울 텐데 서주인이라고 했나? 직접 설명해볼래?
그러니까 죄송합니다라는 건 사고를 쳤다는 거잖아요. 원래 사람들은 남의 불행을 보고 싶어 하거든요.
불행을 왜 봐? 맛도 없는걸?
그래야 자기가 안전하다고 느끼니까. 행복은 상대적인 거거든.
이제 알겠다. 너 싸패지?
맞네. 우리 아빠가 그걸 바로 캐치하신 거야. 싸패는 아닌데. 하긴 태생부터 일 등급인 애들이 이런 감정을 어떻게 이해하겠어요. 그래도 저 오늘 좀 잘한 것 같아요. 백장미도 조용해졌고 선생님도.
난 주인이가 바로 생방송 켜봤으면 하는데 어때?
벌써요? 저 첫 등교인데?
너 재능 있어. 요즘 시대에 보기 힘든 천재라고나 할까?
전 얼굴도 그렇고 말도 게임도 잘 못하거든요.
그것보다 더 귀한 능력. 넌 불행을 팔 수 있는 재능을 갖고 있어.
라고 하셔서요. 생방송을 시작해볼까 하는데요.
선생이란 작자가 되는 대로 지껄이는구만.
네?
그러니까 방송 계정 좀 달라 이거잖아.
회장님이 버튼을 누르자마자 순식간에
이 계정으로 활동하시면 됩니다.
인증받은 사람들에게만 주어진다는 방송용 계정. 남들은 이것도 다 사다리 걷어차기용 제도라면서 욕하기 바빴지만
그래, 없는 사람일수록 더 많이 부닥쳐봐야지. 부담 갖지 말고 열심히만 하라고.
사다리 위에서 느끼는 우월감이 장난이 아니었어요.
회장님 말씀 그대로 믿는 건 아니죠, 주인 학생?
이래서 없는 것들은 하나를 주면 더 달라고 난리라니까.
받아내셨으면 반드시 증명해내셔야 합니다.
설치지 말걸 후회하는 시간도 사치였어요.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같은 반이었던 서주인인데 기억해? 이번에 내가 방송을 하게 됐거든. 먼 친척부터 옛날 동창들까지 모두 끌어모으고 나름 인플루언서 대형 커뮤에 홍보도 돌렸고요. 오늘 배운 거라도 써보자. 충격! 칠 등급인 내가 백장미와 같은 반 된 반전 이유. 머리를 쥐어짜서 어그로 제목까지 준비했는데 왜 아무도 안 들어오는 거야. 야, 서주, 니라도 들어야 될 거냐.
니 걸 왜 봄? 오늘 갓제천 영접 날인데.
완전 망했죠. 가족도 안 봐주는 방송을 누가 보겠어요.
야, 니 갓제천님이랑 같은 반이냐? 아, 반에 전학생이 오긴 했는데.
뭐 이쁨?
예쁘냐? 이쁘진 않고요. 근데 칠 등급이래. 오늘 첫 방송 한다던데.
수재천이 방송에서 저를 언급한 거예요. 그때부터
칠 등급 스트리머? 이거 귀하다.
시청자들이 하나둘 들어오더니
백장미랑 어떤 사이예요?
점점 시청자들이 늘어나는 거예요. 저희 반에 동글이랑 명욱이도 있는데요.
일 등급의 학교에 칠 등급의 등장이라 크크 K 드라마인 줄?
칠 등급이 낄 사이즈가 아닌데?
반 애들 유명세에 업혀갈 때까지는 저도 조마조마했거든요. 오늘은 화장실 청소를 해볼 건데요.
저거 빗물 모은 거예요?
평범한 일상만 보여줘도 신기해하더라고요. 사실 제 방송보다도
화장실 바닥 vs 빗물 뭐가 더 더러운지 투표해보자.
식수로 화장실 청소? 비닉 빈부익부 미쳤네.
채팅창에서 온갖 등급들이 모여서 싸워대는데 이 싸움 구경을 어떻게 놓치겠어요.
너 방송 좀 하더라. 나랑 합방하실?
그 유명한 명욱이 먼저 합방을 제안할 정도로 핫해져 버린 거예요.
쟤 뭐하냐? 문도 안 열어주고.
연애고속 컨셉 중이었죠. 매력 개똥 인증.
아니, 문이 안 열린다고.
이거 그냥 열면 되는데 자동문이 아니라서.
민속촌이세요?
수동문 크크크.
대목 당황한 표정 귀여워.
근데 칠 등급 동네 신세계다. 에스컬레이터도 수동인 거 아님?
대체로 명옥이를 귀여워하는 채팅창과 다르게
일 등급 놈들은 정전이 뭔지도 모를 듯.
저런 부르주아들은 무인도에 떨거나 봐야 사람 됩니다.
우리 방 채팅 분위기가 확연히 차이나는 게 좀 찝찝하긴 했지만
물건은 가져왔겠지?
물론.
드디어 달고나를 먹어보는구나. 명옥이 계속 자랑했다고. 데이트할 때 네가 사줬다면서.
그냥 길거리에서 사 먹으면 되는 건데.
내 이미지 모르냐. 이런 거 먹는 거 알면 다 실망할걸.
안 그럴 것 같은데. 선생님한테 상담해볼까?
먹방으로 합방을 하겠다고?
서로 음식 리액션을 한다는 거지? 선생님은 고민할 것도 없다는 듯이 그럼 서울대의 특별 전형은 따놓은 당상이니까.
주인아, 이대로만 해.
서울대는 문제가 아니었어요. 이미 제 등급부터가.
엄마야, 오 등급? 그럼 이번 달 지원금 얼마 나오는 거래?
쉿, 나 오 등급인 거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. 순식간에 인생이 달라지고 있었다고요.
동글이라 그랬지? 아줌마가 특별히 준비한 보양식 추어탕이다. 와, 진짜 맛있어요.
어찐인가? 진실의 동글눈 크크.
근데 추어탕이 뭐예요?
시청자 반응 터지는 거 보니까 어쩌면 이번 합방으로 사 등급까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.
저거 미꾸라지 갈아서 만든 탕임.
미꾸라지라고.
저건 만든 사람의 예의가 아니죠.
일 등급한테 괴식 먹인 건 어느 나라 예의냐.
나도 속 안 좋아짐.
그날 합방은 말 그대로 폭망이었어요. 미안해. 나 때문에 팔로워 수도 떨어지고.
아니야, 그날 참았어야 됐는데 까지 너 때문에.
사실 제 팔로워 수가 떨어진 건 합방 때문이 아니었어요. 회장님, 이러시는 게 어딨어요?
아, 왔구만. 우리 주인 학생 덕분에 우리 회사가 새로운 길을 개척할 수 있었어. 인사해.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구등급 김만춘이에요.
어우, 냄새.
제 방송이 잘 되는 걸 보고 회장이 제 copycat들을 만들어낸 거예요.
대세는 구등급 김만춘.
이응이응 칠 등급을 얻다 비빔 크크.
경쟁자가 많아지니까 당연히 제 경쟁력은 떨어지고
자네는 오 등급으로 올라가 버려서 포지션이 애매하지 않나.
그대로 도태돼 버린 거죠.
앞으로도 자네한테 맞는 돌파구를 찾아보게나.
그럼 또 따라하시려고요?
그렇지. 그게 바로 우리 같은 사업가가 하는 일이지.
개자 이번엔 절대 안 뺏겨요. 남들은 생각 못할 콘텐츠, 나만 할 수 있는 방송을 떠올리기 위해 하루 종일 고민하고 머리를 쥐어짜낸 지 며칠째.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하잖아요.
야, 명우, 너 진짜 전화 안 받을 거야?
기회였어요. 감히 말해주더라고요. 이건 꼭 찍어야 된다고.
모임 학교 브이로그인가?
저 옷 유명구 교복 맞죠?
오 백장미다. 누구랑 통화하는 거임?
나 생리 안 한다고 이 양아치야.